나는 미끄럼틀이 좋아. 스즈키 노리타케 지음, 권영선 옮김, 내일도 맑음 출판사. 자, 간다. 이야! 미끄럼틀이다. 다음은 미끄럼틀. 다음은 미끄럼틀. 어? 이상하네. 다음은 미끌미끌 구불구불 점! 우와! 또 또 파이에 빠지는 미끄럼틀, 코뿔소가 꽉 낀 미끄럼틀. 미끄러지지 않아. 이러면 곤란한데. 이상한 모양의 미끄럼틀. 너는 무엇으로 보이니? 돼지꼬리 미끄럼틀, 번개 미끄럼틀, 산꼭대기 미끄럼틀, V 미끄럼틀, 더하기랑 물결 미끄럼틀. 아직 더 남았어. 다음은 미끄럼틀. <laughs> 아, 상쾌해. 이번엔 엄청 긴 거야. 자, 숨을 크게 들이쉬고 미끄럼틀. 아, 지친다. 좀 쉬어야겠어. 어? 저건 뭐지? 으아! 도망쳐! 미끄럼틀! 이휴, 다음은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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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럼틀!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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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럼틀. <laughs> 정말 좋아. 또 타러 가자. 나 좀 쉬게 해줘.
코뿔소는 이제 지치나 봐요. 친구들도 놀이터에 가면 미끄럼틀 타고 노나요? 이 책에서는 정말 다양한 모양의 미끄럼틀을 만날 수 있어요. 미끄럼틀 모양이 너무 이상하다고요? 나는 미끄럼틀이 좋아 이 책을 읽으며 다양한 미끄럼틀을 타보고 써니 선생님이 들려주는 동화를 들으며 마음껏 상상으로 미끄럼틀을 타보아요. 언젠가 실제로 이런 미끄럼틀을 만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?